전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봅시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넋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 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우리는 종종 지금이 맞는 때일까라는 고민을 합니다. 중요한 선택 앞에 이 길이 맞는 걸까? 이젠 포기를 해야 하나? 라는 끊임없는 질문을 합니다. 너무 일찍 결정을 내리면 후회할까 걱정되고 너무 늦게 내리면 기회를 놓칠까 불안해집니다. 전도서에서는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고 말하지만 문제는 우리는 그 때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할지 혼란스럽고 때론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 않아 답답할 때도 많습니다. 구 절에서 나의 수고가 어떤 이익이 있을지 질문합니다. 이 질문들을 통해 인생의 모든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따라 아름답게 사용된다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수고의 판단은 내가 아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주권 앞에 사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맞춰 살도록 노력해야지 내 욕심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를 끼워 맞춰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에 맞춰 사는 삶이 복이자 지혜로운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노고를 주신 이유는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삶을 통해 의미를 발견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부당하고 원치 않지만 다가오는 괴로움을 통해 생각하고 이해하며 해석하여 내 삶에 스며들면서 나의 입장이 생깁니다. 그리고 나의 입장을 통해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장이 노고 속에 담긴 의미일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영혼으로 번역된 원어는 감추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초월하는 끝없는 무한성의 영원이 아니라 인간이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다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저앉아 머무는 인생 같은데 유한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영원한 세계로 향해 가는 과정이 인간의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에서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과 같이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고 싶어도 다 알 수 없다 말합니다. 즉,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상태이지만 그날에는 완전히 알게 되는 영원한 계획을 소망하며 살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단순히 행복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신뢰하며 주어진 시간을 감사하며 사는 지혜로운 삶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하도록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도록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때가 많고 사람이 대단한 변화를 이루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시간 속에 그분의 뜻을 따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 하나님의 리듬 속에 내가 있다는 은혜와 감사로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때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지만 현실적으로 그 때를 완벽하게 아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확실성 속에 불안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전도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음을 강조합니다. 멸치 한 마리가 뛰어오름조차 바다의 수평이 깨진다는 시인의 상상력처럼 많은 변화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의 삶에서 내가 계획한 일이 예상보다 늦어질 때나 너무 빠르게 지나가 버릴 때 우리는 조급해지기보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고 그 시간 속에서 주어진 역할을 사소해도 성실하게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 볼까요? 첫째, 하루의 계획을 세울 때 하나님의 때를 고려해 봅시다. 계획의 내용들이 내 욕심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점검하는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때론 급한 마음이 들어 즉각 조종하기보다 멈춰서서 기도하고 계획을 실행해 봐야 합니다. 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세워진 계획들에 대한 유연한 마음을 가져봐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계획이 왔을 때 두 가지 기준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인지 지금이 적절한 타임인지를 통해서 신중히 살펴봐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감옥문이 열렸으나 바울은 즉각 움직이지 않으므로 간수를 구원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이처럼 성경에도 유사한 경우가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다른 사람과 속도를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토끼와 거북이처럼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정하신 인생의 속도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며 셀프 비교가 올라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나의 속도에 집중하기 위해 끊임없이 내가 가진 것을 감사로 덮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면 더 축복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나에게 맞는 기준을 세워 매일 체크하며 셀프 칭찬을 통해 비교 대신 성취감으로 나만의 길을 걸어가는 연습을 해봐야 합니다. 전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은 나의 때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너무 어렵기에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맡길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지금이 맞는 때인가? 라는 질문을 수도 없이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생에서 벌어지는 왜라는 질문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답을 찾는 인생이 되기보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맡기는 것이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것을 신뢰합시다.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며 하나님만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